취업의 어려움이나 경력 단절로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혼인, 임신, 출산, 육아 등으로 경력이 단절된 여성들에게 취업 상담, 직업 교육 훈련, 인턴십 및 취업 후 사후 관리 등 종합적인 취업 지원 서비스를 원스톱으로 제공하는 동래 여성인력개발센터가 있습니다. 도전하는 여성의 출발점, 동래 여성인력개발센터. 경력 단절 여성의 삶을 함께 고민하는 직업 상담부터 지속적인 고용유지 지원을 위한 취업 후 사후 관리까지 다양한 지원들이 있는데요. 함께 살펴볼까요? 구직 구인 신청 등록 및 무료 일자리 연계를 도와주는 취업 지원 서비스, 고용노동부의 지원으로 무료로 받을 수 있는 집단 상담 프로그램 취업 희망 스타트. 특히 이 취업 희망 스타트의 경우 1대1 맞춤형 구직 상담, 취업 지원 및 사후 관리, 직업 교육 훈련, 실업급여 수급자 구직 활동 인정, 취업 지원 프로그램 연계의 교육 특전도 있으니 혜택들을 누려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이 경력단절 여성 직업교육 훈련이 있습니다. 여성가족부의 지원으로 이 경력단절 여성의 취업 역량 강화 및 산업체 맞춤 적합 인재 양성 국비 직업훈련으로 연간 새일센터당 약 4개에서 7개 이상의 직업훈련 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무료 교육이지만 교육훈련 과정으로 끝나는 것이 아닌 기업 일자리 협력망 연계 등을 통해서 취업을 지원하고 취업 동아리, 경력개발 컨설팅 등으로 취업 후 사후관리에도 지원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이 트렌드에 맞춘 신규 과정들이나 산업 수요에 맞춘 다양한 교육 과정들이 있으니 꼼꼼히 체크해 보신 후에 본인에게 맞는 과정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하나, 이 새일센터에 구직 등록한 미취업 여성이라면 새일 여성 인턴십을 활용해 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경력단절 여성의 기업 인턴 근무 경험을 3개월간 지원해서 자신감을 높이는 것은 물론 현장 실무 능력을 익혀서 직장 적응력을 높이는 직접 일자리 사업으로 인턴 1인당 총 380만 원을 지원합니다. 혹시 상담은 받고 싶지만 이 센터 방문이 어려우신 상황이라 고민이신가요? 취업을 희망하고 계신 분이라면 이 새일센터가 직접 찾아가서 취업 지원 서비스를 제공하니 고민하지 마시고 센터로 문을 두드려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경력단절 예방지원 사업이 있습니다. 지속적인 고용유지 지원 및 지역사회의 일과 생활 균형 문화 확산에 기여하고자 여성 및 기업 대상으로 경력 단절 예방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직, 전직, 취업 희망 구직 여성이나 재취업 후 경력 개발이 필요한 재직 여성이라면 누구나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고, 기업 또한 기업 컨설팅이나 기업 환경 개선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다양한 교육과 사업을 통해서 모든 여성이 자신의 능력과 개성을 발휘하여 행복한 삶을 누릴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배움과 일이 하나가 되어 경력 단절 여성들이 다시 한번 꿈을 펼칠 수 있도록, 지역사회와 함께 상생할 수 있도록 동래 여성 인력개발센터는 더 나은 삶을 준비하는 여성들과 함께합니다.